창세기 일 장 이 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인간을 창조하기 이전부터 인간이 불순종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신께서는 순종하며 사는 것이 인간 스스로에게 훨씬 유익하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추방하셨고 힘겹게 노동을 해야만 생존할 수 있게 하였으며 결국은 죽어 흙으로 돌아가게 만드셨다. 하나님의 목적은 인간이 신에 대한 순종의 유익함을 스스로 깨달아 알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순종하는 자신의 피조물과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유일한 목적이다. 그래서 신에 대한 순종이 인간을 완전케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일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우리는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예수님께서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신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믿는 것이 믿음이고 우리가 해야 할 순종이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수많은 말씀 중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말씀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각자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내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그때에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계시록에도 하나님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와 함께 살 것을 예언해 놓으셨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에 대해 말하는 것을 보자. 민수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던 모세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기를 원하였고 실제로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여 이스라엘 앞에 예언하게 하였다. 물론 신께서는 아무에게나 임재하여 함께 하시지 않는다. 신을 찾고 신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에게 임재하여 함께 하신다. 또한 하나님의 영, 성령에게 항상 집중하고 순종해야 하며 통제당하고 지배당하는 것을 기꺼이 감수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게 구속되어진 삶이라 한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그러했듯이 이 땅에서 하나님이 공급하는 무한한 자원을 누리며 평안하게 살 수 있다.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인간이 될 수 있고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능력자가 된다. 세상에 끌려가는 자가 아닌 세상을 끌고 가는 자가 된다. 하나님의 영을 받으라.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어라.